로마서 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가 되도록 부르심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구별되었으니 이 복음은 그분께서 자신의 예언자들을 통하여 성경의 거룩한 기록들에 미리 약속하셨던 것이요, 이 복음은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관련된 것이라. 예수님께서는 육체를 따라 다윗의 씨에서 나셨으며 거룩함의 영을 따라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하심으로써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분명히 밝혀지셨느니라. 그분에 의하여 우리가 은혜와 사도직을 받았으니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믿음에 순종하게 하려 함이라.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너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나는 로마에 있는 자들 모두에게 곧 하나님께 사랑받고 성도들이 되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안이 너희에게 있기를 기원하노라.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너희 모두에 대해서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걸쳐서 회자되고 있기 때문이라. 이는 하나님께서 나의 증인이시기 때문이니 그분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가 그분을 나의 영으로 섬기고 있노라. 곧 내가 나의 기도들에 항상 너희의 이름을 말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제 어떻게 해서라도 결국 너희에게 나아가는 형통한 여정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노라. 이는 내가 너희 보기를 애타게 바라기 때문이니 너희가 확고히 세워질 수 있도록 내가 너희에게 어떠한 영적인 은사를 나누어 주려 함이요, 곧 너희와 나 모두의 상호간의 믿음을 통하여 내가 너희와 함께 위로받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이제 나는 너희가 모르는 것을 바라지 아니하노니 곧 다른 이방인들 사이에서처럼 내가 너희 가운데서도 얼마의 열매를 얻기 위하여 직접 너희에게 나아가려고 여러 번 결심하였다는 것이라. 그러나 여태껏 막혔도다. 날, 나는 헬라인들과 바바리아인들 모두에게 빚진 자요 지혜로운 자들과 지혜롭지 않은 자들 모두에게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내 안에 준비된 만큼 나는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선포할 준비가 되어 있느니라. 이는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니 이 복음이 믿는 모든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권능이기 때문이라. 먼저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이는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으로 계시되었기 때문이라. 기록된 바와 같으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도다. 이는 사람들의 모든 불경건과 불의를 대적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계시되었기 때문이니 그들은 불의 가운데서 진리를 붙잡는 자들이라. 이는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될 만한 것이 그들 안에 명백히 나타난 까닭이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것을 보이셨기 때문이라. 이는 세상의 창조 때부터 그분께 속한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였기 때문이니 심지어 그분의 영존하는 권능과 신격까지도 만들어진 것들에 의하여 이해되었도다. 그런 고로 그들에게 변명은 없느니라. 이는 그들이 하나님을 알았을 때 그들이 그분께 하나님으로서 영광을 돌리지도 않았고 감사하지도 않았기 때문이라. 오히려 그들의 상상들 속에서 허망하여지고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이 어두워졌느니라.
스스로 지혜롭다고 공언하면서 그들은 어리석은 자들이 되었느니라. 그리하여 그들이 부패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부패하는 사람처럼 만들어진 형상으로 바꾸어 버렸으니 새들과 네 발 달린 짐승들과 기어다니는 것들처럼 만들어진 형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런 이유로 하나님께서도 그들 자신의 마음에서 나오는 정욕들을 통하여 그들을 불결함에 이르도록 내버려 두셨으니 서로간에 그들 자신의 몸을 욕되게 하셨느니라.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의 거짓말로 바꾸었으며 창조주보다 창조물을 더 경배하고 섬겼도다. 그분께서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시는도다. 아멘. 이런 까닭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천박한 애욕들에 내버려 두셨느니라. 이는 심지어 그들의 여자들까지도 본성적인 용도를 본성에 거스르는 것으로 바꾸었기 때문이라. 그리고 남자들 역시 마찬가지로 여자의 본성적인 용도를 버리고 그들의 정욕 안에서 서로를 향하여 불타올랐으며 남자들이 남자들과 더불어 부적절한 짓을 행사하여 자신들의 잘못에 관하여 몸소 온당한 대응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그들이 심지어 자신들의 지식 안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였기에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버림받은 생각에 내버려 두시어 적절하지 않는 것들을 행하도록 하셨느니라. 그들은 모든 불의, 음행, 사악함, 탐욕, 악의로 가득 채워졌으며 시기, 살인, 논쟁, 속임수, 악랄함이 가득하니 수군거리는 자들이요 험담하는 자들이요 하나님을 증오하는 자들이요 도끼를 품은 자들이요 교만하며 자랑하는 자들이요 악한 것들을 고안하는 자들이요 부모에게 불순종하며 명철이 없으며 언약을 파기하는 자들이요 본성적인 애정이 없고 화해하기 어려우며 무자비하니라. 그들은 이러한 짓들을 저지르는 자들이 죽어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고 있으면서 동일한 짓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런 짓들을 행하는 자들을 기뻐하느니라.